안녕하세요, 눈꽃설화입니다. 오늘은 제가 그 노래를 불러볼 건데, 뭔가 이거 오글거리는데 노래를 불러볼 건데, 진짜 제 노래를 듣고서 막 귀가 막 안 들린다거나 막 그러셔도 저는 어쩔 수 없어요. 막 귀 갱을 당하셨다고 막 저한테 막 악플 달고 이러시면 안 돼요. 진짜 약속해요. 정말 진짜 안 돼요. 저는 주의를 말했습니다, 여러분. 아, 그리고 제가 Save Me를 숨 쉬고 싶어 이 밤이 싫어 이젠 뛰고 싶어 꿈속이 싫어 내 안에 갇혀서 멈추고 있어. Don't wanna be lonely, just wanna be your baby. 깜깜한 건지 네가 없는 이곳은 위험하잖아. 망가진 내 모습 후회하잖아. 난 손을 잡을 수 없어, 수 없어. 내 심장 소리 들어봐. 제멋대로 널 부르잖아. 까만 어둠 속에서 너는 이렇게 빛나니까 그 손을 내밀어줘. Save me, save me. I need your love before I fall, fall. 그 손을 내밀어줘. Save me, save me. I need your love before I fall, fall. 그 손을 내밀어줘. Save me, save me. Oh, oh, save me, me, me. 그 손을 내밀어줘. Save me, save me. 빠라밤. 빰빰빰빰. Save me, save me. 오늘따라 달이 빛나. 내 기억 속에 빈칸 날 삼켜버린 이 lunatic. Please save me tonight. Please save me tonight. Please save me tonight. 이 특이 어린 관계수 나를 구원해주리라 난 알았지. 너란 권일 내 사랑을 아픔을 갑자기 일어서길. And that's me. 널 바뀌었지. 널 다시 웃을 수 있도록 높여준 네 목소리. 심장 소리 들어봐. 제멋대로 널 부르잖아. 까만 어둠 속에서 너는 이렇게 빛나니까 그 손을 내밀어줘. Save me, save me. I need your love for, for, for. 그 손을 내밀어줘. Save me, save me. I need your love for, for, for. 그 손을 내밀어줘. Save me, save me. Oh, oh, save me, me. 그 손을 내밀어줘. Save me, save me. 빠바밤. 고마워 내게 나에게 해줬어. 내게 나에게 해줬어. 내게 나에게 해줬어. 거기 타던 나에게 줬어. 생각하던 날 깨워줬어. 꿈속에 날 깨워줬어. 넌 생각하면 날 깨워서 슬픔 따윈 날 깨줬어. Thank you 우리가 돼줘서. 그 손을 내밀어줘. Save me, save me. I need your love for, for, for. 그 손을 내밀어줘. Save me, save me. I need your love for, for, for. 제가 노래를 불렀는데 귀가 안 들리시진 않겠죠? 하하, 하, 그렇다고 막 악플 막, 이, 삐비비, 막 이렇게 막, 이건 노래가 뭐야, 삐비비, 막 이러면 안 돼요. 저는 맨 처음에 주의를 주고 한 것 뿐입니다. 아, 이제 제가 좀 이런 노래를 신청을 하셔도 돼요. 왜냐면 제가 이제는 그거 뭐지? 후기 영상을 많이 못 찍을 것 같아요. 왜냐면 이제 또 이제 제가 요번에 너무 많이 사갖고 부모님이 별로 안 좋아하세요. 이제 막 거의 사지 말라고 하시고 팔지도 마시고 하시고 그거 막 교환도 하지 마시고 하셔갖고 제가 이제는 많이 못할 것 같은데 이제 네, 이제 마지막으로 이제 교환하고 그것만 이제 찍을 것 같아요. 면에서 온 거 이런 것들만. 그래갖고 그건 양해 부탁드리고 그 대신에 이제 종종 이런 노래를 신청해 주시면 종종 이런 노래를 하고 할 테니까 너무 실망하지 마셔주세요. 제가 다른 연예인의 노래라도 <clears throat> 한번 연습을 해서 들려드릴게요. 여러분이 좋아하는 노래라면 제가 해드려야죠. 예를 들어 방탄 노래라든지 아니면 타 아이돌 노래라든지 뭐 이런 노래도 다 괜찮습니다. 여기까지 봐주셔서 정말 감사하고 구독, 좋아요 많이 해주세요. 안녕. 빠빠이.